한국인이 많아진 것 같죠? 샌프란시스코 공항에서 동료 심사관이 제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저는 입국 심사대에서 잠시 고개를 들어 응답했습니다. 네, 특히 실리콘밸리로 오는 IT 인재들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다시 시선을 아래로 내려 제 앞에 놓인 여권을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한국 여권 한 권. 하지만 제 시선은 자꾸만 여권 스티커의 작은 홀로그램으로 향했습니다. 15년차 입국 심사관의 직감이 무언가 이상하다고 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방문 목적이 어떻게 되시나요? 제 앞에 선 젊은 아시아 남성이 유창한 영어로 대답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열리는 IT 컨퍼런스에 참석하러 왔습니다. 그의 대답은 자연스러웠고 컨퍼런스 초청장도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계속 마음에 걸렸습니다. 혹시 한국어로 대화를 나눠도 될까요? 제가 갑자기 한국어로 물었습니다. 순간 그의 눈동자가 흔들렸고 이상한 억양의 한국어가 흘러나왔습니다. 저는 비자 스티커를 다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제가 의심한 대로였습니다. 죄송하지만 잠시 따라와 주시겠습니까? 결국 그는 중국인으로 밝혀졌고 위조된 한국 여권을 사용해 입국을 시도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사례가 늘고 있다는 게 참 아이러니했습니다. 불과 15년 전만 해도 한국은 개발도상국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있었는데 이제는 한국 여권이 위조 대상이 될 만큼 신뢰도가 높아졌다는 사실이 새삼 놀라웠습니다. 제 이름은 레이첼 김입니다. 저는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의 입국 심사관이에요. 한국계 미국인 2세로 태어났지만 사실 제가 한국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어렸을 때는 오히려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숨기고 싶어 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매일같이 마주하는 한국인들의 당당함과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한국의 위상을 보며 자부심을 느끼고 있으니까요. 레이첼, 지금 TV 봤어? 동료가 휴게실에서 저를 불렀습니다. TV에서는 한국의 보이그룹이 빌보드 차트 1위 소식을 전하고 있었죠. 너희 나라가 이제 대단해졌네. 저는 피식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자랑이죠. 이제 K-팝은 세계의 문화가 됐잖아요. 15년 전 제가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한국은 그저 아시아의 작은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어요. 매일 수많은 한국인들이 자부심 넘치는 표정으로 입국 심사대 앞에 서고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한국의 문화를 사랑한다고 말하는 걸 보면서 저는 문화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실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제 차례가 되었네요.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또 입국 심사관으로서 이 놀라운 변화의 순간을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이 자랑스럽습니다. 오늘도 저는 입국 심사대에 앉아 세계 속의 한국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2010년 여름 제 인생의 전환점이 찾아왔었어요. 당시 저는 UC 버클리에서 국제관계학을 전공하고 있었죠.
한국계 미국인임에도 한국에 대해 특별한 관심은 없었던 저에게 교환학생 프로그램은 그저 이력서를 채우기 위한 수단일 뿐이었습니다. 레이첼, 너 서울대로 가게 됐다며? 친구들의 축하를 받으면서도 저는 마음 한켠이 불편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도쿄나 싱가포르를 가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운명이란 게 참 묘한 것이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첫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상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도시였기 때문이죠. 24시간 편의점, 빠른 인터넷, 첨단 기술로 가득한 스마트 시티, 그리고 무엇보다 자부심 넘치는 젊은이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여기가 진짜 아시아야? 룸메이트였던 사라가 말했습니다. 난 좀 더 전통적인 모습을 기대했는데. 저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서울의 모습은 제가 가지고 있던 편견을 완전히 깨부숴버렸죠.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삼성전자 견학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삼성은 미국에서 저렴한 전자제품 정도로 인식되던 브랜드였는데 직접 본 삼성의 기술력은 애플과 견줄만 했습니다. 5년 후엔 우리가 애플을 따라잡을 거예요. 자신감 넘치는 한국 학생의 말이 허세로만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 말이 현실이 되는 걸 보게 됐죠. 지금은 제 주변 미국인들 대부분이 삼성 갤럭시나 LG 제품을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한국 기업들의 성장은 제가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자랑스럽게 여기게 된 첫 번째 계기가 되었습니다. 교환학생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후 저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한국의 발전 가능성을 직접 목격한 경험은 제가 입국 심사관의 길을 선택하게 된 중요한 동기가 되었죠. 세계 속의 한국, 그 변화의 순간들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볼 수 있는 직업이니까요. 아버지, 저 공무원이 되고 싶어요. 제 말에 아버지는 놀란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엔지니어로 일하시는 아버지는 제가 IT 업계에서 성공하길 바라셨거든요. 하지만 제 확신에 찬 표정을 보시곤 이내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내가 원하는 길을 가거라. 그렇게 저는 입국 심사관의 꿈을 향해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한국의 놀라운 성장을 매일같이 목격하고 있네요. 입국심사관 생활을 시작한 2013년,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졌습니다. 그때만 해도 한국 여권 소지자들은 주로 관광이나 유학 목적이었죠. 미국 방문이 처음이세요? 라고 물으면 대부분 긴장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곤 했습니다. 하루에 수백 명의 승객을 심사하면서도 한국인들의 방문 목적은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2014년 처음으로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길게 줄을 선 승객들 사이로 웅성거림이 들렸습니다. 알고 보니 방탄소년단이었죠.
당시에는 그저 아시아의 아이돌이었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때가 바로 K-팝이 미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기 시작한 시점이었던 것 같네요. 그들의 팬들이 하나 둘씩 입국장에 등장하기 시작했고 곧 K-팝 콘서트를 보기 위해 전 세계에서 몰려드는 팬들로 공항이 북적이게 되었습니다. 한국이 요즘 대세라면서요? 동료 심사관들이 자주 묻곤 했습니다. 특히 싸이의 강남스타일 이후로는 한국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었죠. 입국 신고서에 방문 목적을 K-팝이라고 적은 승객들이 늘어났고 한국 화장품이나 패션 제품을 잔뜩 구매해 온 관광객들도 심심찮게 보였습니다. 2017년 또 하나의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삼성전자가 애플을 제치고 세계 최대 반도체 기업이 된 거죠. 이제는 실리콘밸리 기업들이 한국 엔지니어를 영입하기 위해 경쟁하고 한국의 스타트업들이 미국 시장에 진출하는 모습을 자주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비자 심사를 하다 보면 IT 업계에서 한국인들의 입지가 얼마나 높아졌는지 실감할 수 있었죠. Made in Korea가 이제는 최고의 품질을 의미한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어느 날 실리콘밸리 엔지니어가 한 말입니다. 실제로 한국의 IT 인재들이 대거 미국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고 저는 그들의 자부심 넘치는 표정을 매일같이 마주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채용 면접을 보러 가는 미국인들도 늘어났죠. 하지만 한국의 위상이 높아질수록 새로운 문제도 생겨났습니다. 2022년 처음으로 위조된 한국 여권이 발견됐죠. 이제 한국 여권이 위조 대상이 됐다니 동료가 한숨을 쉬었지만 저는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그만큼 한국 여권의 신뢰도가 높아졌다는 증거니까요. 2023년에는 파나마 공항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중국인 한 명이 정교하게 위조된 한국 여권으로 입국을 시도한 것이죠. 이 사건은 전 세계 입국 심사관들에게 경각심을 주는 동시에 한국 여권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매일 새로운 역사의 한 페이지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BTS가 빌보드 1위를 차지하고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를 장악하고 한국 기업들이 세계 시장을 주도하는 모습을 보며 10년 전 제가 선택한 이 직업이 얼마나 특별한지 다시 한번 실감하고 있네요. 특히 입국장에서 마주치는 외국인들이 한국어로 인사를 건네는 모습은 이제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출근길에 보는 공항 곳곳의 한글 안내문들, 한국행 비행기를 타기 위해 길게 줄선 외국인들, 그리고 한국 기업들의 대형 광고판까지 이런 광경들은 제가 10년 전 상상했던 것을 훨씬 뛰어넘는 변화입니다. 특히 한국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 촬영을 위해 출국하는 할리우드 스타들을 보면 이런 변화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새삼 실감하게 됩니다. 여권 보여주세요. 오늘도 저는 수많은 한국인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들의 당당한 걸음걸이와 자신감 넘치는 표정에서 저는 대한민국의 현재와 미래를 봅니다.
이제는 한국 여권을 들고 오는 사람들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긴장하거나 주눅 들지 않고 오히려 자부심이 넘치는 모습이죠. 2020년의 입국장은 코로나19로 인해 매우 조용했습니다. 전 세계 항공편이 중단되고 평소 북적이던 입국장은 마치 텅 빈 박물관 같았죠. 하지만 그 적막 속에서도 특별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만든 진단키트의 기술협약을 위해 방문했습니다. 어느 날 입국심사대에서 한국인 사업가가 말했습니다. 전 세계가 한국의 방역 시스템을 배우는 시대가 온 거예요. 이때부터 한국의 의료기술과 방역 시스템은 세계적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매일같이 한국의 의료진과 전문가들이 입국했고 세계 각국의 정부 관계자들도 한국의 노하우를 배우기 위해 줄을 이었죠. 도대체 한국은 어떻게 이런 위기를 잘 관리하는 걸까요? 동료들이 자주 묻곤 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IT 기술을 활용한 방역 시스템은 전 세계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2022년 어느 날 제 앞에 앉은 한 중년 남성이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지친 표정으로 입국 신고서를 내밀던 그는 제가 한국어로 인사를 건네자 놀란 듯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제 미국에서도 한국어를 하시는군요. 그의 말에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30년 경력의 반도체 기술자였습니다. 90년대 초반부터 미국에서 일했던 그가 들려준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죠. 그때는 정말 힘들었어요. 한국 기술자라고 하면 무시당하기 일쑤였고 회의에서도 제 의견은 늘 뒷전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삼성과 SK가 미국 반도체 산업의 핵심이 되었잖아요. 세상이 많이 변했네요. 그의 목소리에는 자부심과 감회가 교차했습니다. 실제로 애리조나와 텍사스에 들어서는 한국 기업들의 반도체 공장은 미국 경제의 새로운 동력이 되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미래를 한국 기업이 이끈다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가 화제가 된 것도 이 즈음이었죠. 입국 심사대에서 만나는 한국 기업인들의 표정도 더욱 당당해졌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미국 기업들과 당당히 협상 테이블에 앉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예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죠. 이제는 미국의 젊은 인재들이 한국 기업에서 일하기 위해 역이민을 선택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실제로 제 심사대를 지나는 미국인들 중에는 한국 기업 면접을 보러 가는 지원자들도 심심찮게 보입니다. 입국장에서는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도 확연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BTS나 블랙핑크 같은 K-팝 스타들의 공연을 보러 오는 전 세계 팬들이 늘어났고 한국 드라마나 영화 촬영 관계자들도 자주 마주치게 되었죠. 특히 오징어 게임 이후에는 넷플릭스를 비롯한 글로벌 스트리밍 업체들이 한국 콘텐츠 제작을 위해 수시로 드나들었습니다. 이런 변화는 제 일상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제는 한국 여권을 심사할 때마다 더욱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한국 여권의 위조 시도가 늘어난 것도 그만큼 한국의 국제적 위상이 높아졌다는 반증이니까요.
위조 수법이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어요. 동료의 말처럼 이제 한국은 가짜가 만들어질 만큼 가치 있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지난달에는 중국인 일가족이 정교하게 위조된 한국 여권으로 입국을 시도하다 적발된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높은 위상을 이용해 더 쉽게 미국에 입국하려 했던 거죠. 이런 사례들이 늘어나면서 저희 입국 심사관들은 한국 여권에 대해 더욱 철저한 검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역설적으로 한국의 국제적 위상이 그만큼 높아졌다는 것을 증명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저는 매일 새로운 변화의 현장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이룬 눈부신 성장의 역사가 제 앞을 스쳐 지나가고 그들의 자부심 넘치는 발걸음 소리가 입국장에 울려 퍼지는 것을 들으며 저는 이 모든 순간을 특별한 기억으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2023년 LA공항의 입국심사대에서 저는 매일 새로운 변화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특히 실리콘밸리로 향하는 IT 인재들의 입국이 부쩍 늘었죠. 저는 공항에서 15년째 근무하며 많은 것을 보았지만 최근 몇 년간의 변화는 정말 놀랍습니다. Welcome to LA. 실리콘밸리로 가시나요? 한 항공편이 도착할 때마다 저는 수십 명의 한국인 IT 전문가들을 만납니다. 삼성이나 SK 같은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하면서 양국 간 인적 교류도 크게 늘어난 거죠. 특히 애리조나와 텍사스에 건설 중인 반도체 공장 때문에 관련 기술자들의 입국이 잦아졌습니다. 며칠 전 한국인 반도체 전문가 그룹이 입국했을 때의 일이 기억납니다. 우리가 5나노 공정기술을 미국에 전수하러 왔어요. 그들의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상상하기 힘든 일이었죠. 이제는 미국의 반도체 산업이 한국의 기술력에 의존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레이첼, LA 타임즈 기사 봤어? 삼성이 실리콘밸리에 인공지능 연구소 연다던데. 동료 심사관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실제로 실리콘밸리의 풍경도 많이 바뀌었더군요. 구글이나 메타 같은 미국 기업들 사이에 한국 기업들의 간판이 번듯하게 자리 잡았고 길거리에서는 한국어가 자주 들립니다. 할리우드의 변화는 더욱 극적입니다. 오징어 게임의 성공 이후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미국 스트리밍 기업들이 한국의 제작진과 배우들을 적극적으로 영입하고 있더군요. LA 공항은 이제 할리우드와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잇는 관문이 되었습니다. 지난주에는 한국의 유명 드라마 제작사 대표가 입국했습니다. 이제 할리우드가 우리를 벤치마킹하는 시대가 왔네요. 그의 말에는 자부심이 넘쳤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드라마 제작 방식이나 스토리텔링이 할리우드의 표준이 되어가고 있다고 하더군요. 기업인들의 움직임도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한국 기업들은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해 애쓰는 입장이었지만 이제는 당당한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애플의 팀 쿡 CEO가 한국으로 출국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삼성, LG와의 협력 강화를 위해서라고 하더군요. 이제는 실리콘밸리가 판교를 따라가야 한다고들 하죠. 한 미국인 기업가가 한 말입니다. 예전에는 한국이 미국의 기술을 배우러 왔지만 이제는 오히려 미국 기업들이 한국의 기술과 경영 방식을 배우러 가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젊은 인재들의 이동입니다. 예전에는 미국 유학이 최고의 목표였지만 이제는 한국의 삼성, 네이버, 카카오 같은 기업들이 실리콘밸리의 인재들을 적극적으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젊은 공학도들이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죠. 작년에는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스탠포드 컴퓨터공학과를 졸업한 미국인이 한국의 IT 기업에서 일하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걸 들었거든요. 그는 한국이 이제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최전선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이 정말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이런 변화들을 지켜보며 저는 LA 공항이 단순한 입국 심사대가 아닌 미래를 향한 새로운 길목이 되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매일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통해 오가며 양국의 기술과 문화를 교류하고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으니까요. 레이첼, 이제는 우리가 그들에게 배우러 가야 하나 봐요. 동료 심사관의 말처럼 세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오늘도 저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새로운 역사가 써지는 현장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2024년 1월 제 앞에 놓인 한국 여권을 유심히 살펴봅니다. 15년 전만 해도 그저 수많은 아시아 국가 중 하나였던 한국이 이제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여권 보유국이 되었다는 게 새삼 놀랍습니다. 위조가 가장 많이 시도되는 여권 중 하나가 바로 한국 여권이에요. 신입 심사관들을 교육할 때마다 하는 말입니다. 실제로 최근 들어 정교하게 위조된 한국 여권의 적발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혹시 한국어 하실 줄 아세요? 의심스러운 여권을 발견할 때마다 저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한국인 특유의 발음과 어투는 쉽게 모방할 수 없거든요. 특히 최근에는 위조 여권을 가진 사람들이 미리 한국어 몇 마디를 외워오는 경우도 있어서 더욱 깊이 있는 대화로 진위 여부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난 12월에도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두바이 공항에서 위조된 한국 여권을 소지한 동남아시아 출신 4명이 적발된 거죠. 이들은 한국의 높은 여권 신뢰도를 악용해 유럽으로 가려 했다고 합니다. 같은 달 터키 이스탄불 공항에서도 유사한 사례가 있었고 11월에는 싱가포르 창이 공항에서도 위조 한국 여권을 사용하려던 시도가 적발되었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전 세계 입국 심사관들 사이에서 공유되면서 한국 여권에 대한 검증이 한층 더 강화되었습니다.
여권의 위조 시도가 늘어난다는 건 그만큼 그 여권의 가치가 높다는 뜻이에요. 선임 심사관님의 말씀처럼 이제 한국 여권은 위조할 만한 가치가 있는 최상위 여권이 된 것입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여권의 디자인과 보안 요소입니다. 한국은 2021년부터 차세대 여권을 도입했는데 폴리카보네이트 소재의 주민등록증과 같은 재질로 만들어져 위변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위조범들의 시도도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어서 저희의 주의가 더욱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난주에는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제 심사대를 찾은 한 중년 신사가 낡은 한국 여권 한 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거 제가 20년 전에 처음 미국 올 때 쓰던 여권이에요. 그는 이제 실리콘밸리에 성공한 벤처 기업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오래된 여권과 새 여권을 나란히 놓고 보니 한국의 달라진 위상이 그대로 느껴지더군요. 이제는 한국 여권만 있으면 전 세계 어디든 갈 수 있다는 말이 과장이 아닌 시대가 되었습니다. Visa-free 국가가 200개가 가까워지면서 한국 여권은 이제 명실상부 세계 최상위권 여권이 되었죠. 그래서인지 한국인들의 입국 태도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긴장하거나 위축되지 않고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입국 심사대에 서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MZ세대 한국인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글로벌 기업의 임원으로, 실리콘밸리의 스타트업 창업자로 또는 할리우드의 새로운 스타로 입국하는 젊은 한국인들을 볼 때면 격세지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근에는 위조 여권 적발에 AI 기술도 도입되었습니다. 한국 여권의 위조 시도가 늘어나면서 더욱 철저한 검증이 필요해졌기 때문이죠. 얼굴 인식 기술부터 문서 진위 여부를 판단하는 최신 기술까지 저희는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는 수많은 여권을 마주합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 여권을 대할 때면 세계 속에서 달라진 대한민국의 위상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됩니다. 이제 제가 해야 할 일은 이 소중한 여권의 가치를 지키고 동시에 그 신뢰를 훼손하려는 시도들을 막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제가 LA공항 입국 심사관으로서 매일 고민하는 과제입니다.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작은 공감이 큰 감동이 되고 우리 함께 나누는 이야기, 오늘도 빛나는 당신과 함께 공감식 감동 공감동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행복하세요.